챗지피티의 화면 글씨 크기를 키우는 방법은 사용 중인 텍스트 편집기나 프로그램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텍스트 편집기나 소프트웨어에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화면 글씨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텍스트 편집기 설정. 대부분의 텍스트 편집기의 Microsoft Word, Google Docs, Sublime Text 등에서는 글꼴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일반적으로 글꼴 크기, 폰트 크기 또는 글꼴 스타일 메뉴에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브라우저 설정. 웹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경우 웹페이지의 글꼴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브라우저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메뉴, 일반적으로 세로로 세워진 세 개의 점 또는 선을 클릭하고 글꼴 크기, 화면, 배율 또는 페이지 크기와 같은 옵션을 통해 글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운영체제 설정. 운영체제 수준에서도 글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즈의 경우 제어판, 모양 및 개인화, 화면, 해상도 변경을 통해 화면 크기와 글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맥오에스의 경우 시스템 환경 설정 화면에서 해상도 및 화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단축키. 몇몇 텍스트 편집기나 소프트웨어에서는 키보드 단축키를 사용하여 글꼴 크기를 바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 컨트롤 플러스 키를 이용합니다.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하면 간단히 변경이 가능합니다. 이러한 방법 중에서 해당하는 프로그램이나 텍스트 편집기에 따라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여 화면 글씨 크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럼 챗지피티의 글씨 크기 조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